배우 공명은 다양한 작품을 통해 연기력을 인정받고 있는 배우입니다. 주로 조연이나 서브 주연을 맡아왔지만 자연스럽고 진정성 있는 연기로 시청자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본명은 김동현, 천구백구십사 년 대한민국에서 태어났으며 데뷔 초에는 오 어프라이즈라는 보이그룹의 멤버로 활동했습니다. 이후 이천십삼 년부터 본격적으로 연기 활동을 시작했고 현재는 사람엔터테인먼트 소속 배우로 활동 중입니다. 공명은 하백의 신부 이천십칠, 변혁의 사랑, 극한 직업 등 다양한 작품에 출연하며 얼굴을 알렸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드라마 홍천기를 통해 대중적인 인지도를 크게 높였습니다. 특히 많은 팬들을 놀라게 한 사실은 그가 인기 보이그룹 NCT의 멤버 도영의 친형이라는 점입니다. 이 놀라운 가족 관계는 두 사람 모두에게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고 공명의 따뜻한 이미지와 훈훈한 외모에 더해 팬들의 호감도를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드라마 홍천기는 조선시대를 배경으로 조선 최초이자 마지막의 여아공 홍천기, 김유정분의 이야기를 그립니다. 선천적으로 시각장애를 안고 태어났지만 기적적으로 시력을 되찾게 된 그녀는 어느 날 하람, 안효섭분을 만나게 됩니다. 하람은 천문과 기상, 점성술을 다루는 천문관으로 어린 시절 사고로 시력을 잃었지만 별과 하늘을 읽는 특별한 능력을 지닌 인물입니다. 공명은 시와 그림을 사랑하는 왕자 양명대군 역을 맡아 홍천기의 그림에 감동을 받고 점차 그녀에게 마음을 열게 됩니다. 하람과 홍천기, 그리고 양명대군 사이에서 펼쳐지는 삼각 로맨스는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공명은 단정한 외모뿐만 아니라 섬세한 감정 연기로 호평을 받으며 배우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오일 공명은 병역 의무 이행을 위해 잠정적으로 연기 활동을 중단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는 당초 이천이십일 년 초 입대 영장을 받았지만 예정된 스케줄로 인해 입대를 연기했고 결국 십이월 십사일 현역으로 입대했습니다. 입대 전 짧게 자른 머리 사진과 함께 다녀오겠습니다. 무사히 돌아올게요 라는 글을 남기며 팬들에게 인사를 전했습니다. 당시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인해 입대 장소와 시간은 비공개로 진행되었습니다. 입대 전 공명은 저승사자 캐릭터로도 주목을 받았으며 이는 한국 판타지 드라마에서 자주 등장하는 상징적인 인물입니다. 이 전통을 이어받은 공명은 제대 후 김민아와 함께한 판타지 로맨스 드라마 칠 일만 함께로 화려하게 복고했습니다. 칠 일만 함께는 유명 소설에서 영감을 받아 제작된 작품으로 세상과 단절된 채 살아가는 소녀 정희원, 김민아분의 이야기를 다룹니다.
공명은 조용하고 모범적인 고등학생 자무 역을 맡았으며 이야기가 진행되며 저승사자가 되어 다시 그녀 앞에 나타납니다. 만우절에 서로 이름을 바꾸는 장난을 시작으로 관측소에서 발생한 화재 사고로 자무가 정희원의 이름으로 죽음을 맞이하게 되면서 두 가족은 큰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이후 자무는 저승사자가 되어 정희원에게 일주일의 생이 남았다는 사실을 전하러 오게 됩니다. 하지만 그는 정해진 임무를 따르기보다 정희원이 절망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우며 결과적으로 그녀뿐만 아니라 자신의 영혼까지 구원하고자 합니다. 과거 고등학교 시절과 현재의 환상적 시간대가 자연스럽게 교차되며 따뜻하고 감성적인 이야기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두드렸습니다. 김민아는 밝고 순수했던 소녀가 큰 상실을 겪은 후 침묵과 고통 속에서 살아가는 모습을 섬세하게 그려냈으며 공명은 내성적인 학생에서 따뜻하고 유쾌한 저승사자로 변화하는 모습을 안정감 있게 표현했습니다. 드라마의 클라이맥스는 정희원이 괜찮아질 것을 확인한 자무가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사라지는 장면입니다. 함께 있어줄게라는 약속 대신 떠나야만 너는 살아갈 수 있어 라는 무언의 메시지가 시청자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웨이 백 러브는 초여름의 비처럼 잔잔하면서도 슬프고 아름다운 작품입니다. 섬세한 연출력과 공명, 김민아의 감정 깊은 연기가 어우러져 청춘과 사랑, 그리고 구원의 메시지를 담은 감성의 교향곡으로 완성되었습니다.